안녕하십니까. 운전자 보험을 갈아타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. 민식이법이 삼월 이십오일부터 시행되고도 아직도 운전자 보험을 예전 것 그대로 가지고 계시는 분이 많이 있습니다. 나는 사고가 안 날 거야, 운전 잘하니까. 방심하지 마시고 꼭 한번 점검해 보세요. 교통사고로 중대한 과실로 육 주 이상의 진단 시 피해자와 합의를 해야 하므로 예전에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은 삼천에서 오천이고 본인이 직접 피해자와 합의를 하였으나 지금은 한도가 사망 일억 원, 육 주에서 십 주 미만은 이천만 원, 십 주에서 이십 주 미만은 칠천만 원, 이십 주 이상은 일억으로 상향되었고 보험사가 직접 합의를 해줍니다. 자동차 사고 변호사비 이천만 원까지 보장받고 벌금도 민식이법으로 삼천만 원까지 보장받고 대물벌금도 오백만 원 보장받으실 수 있습니다. 그 외에 일상생활에서 상해로 일어날 수 있는 모든 골절, 기부스, 수술비 등 삼 퍼센트 후유장해까지 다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. 한마디로 운전자 보험이랑 상해보험입니다. 운전자 보험은 시대 변화와 법 개정에 바뀔 때마다 언제든지 개선이 필요하다고 생각할 때 갈아타실 수 있습니다. 현재 내시는 보험료 똑같이 내시고 더 많은 보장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위험한 상황들에 노출되기 전에 미리 준비하세요. 사고가 안 날 거야. 운전 잘하니까 방심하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